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타임 카토입니다. 아우, 손 들고 저렇게 횡단보도 건너가는 애들 너무 귀엽다. 날씨가 그래도 조금 비 오고 나더니 좀 그래도 탈만한 날씨로 좀 된 것 같아요. 날이 좀 더워서 낮에는 좀 바이크를 안 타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오후 1시 반 정도 됐는데 뭐 이렇게 좀 탈만합니다. 날씨가 섭씨 30도를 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날씨가 좀 탈만하다 싶어서 좀 타고 나왔어요. 또 제가 얼마 전에 알리발 <laughs> 헬멧은 X15 쓰면서 <laughs> 알리발 쉴드를, 근데 알리발 쉴드 저는 괜찮더라고요. 나쁘지 않더라고요. 뭐 정품도 좋지만 알리발 쉴드도 뭐 그렇게 크게 나쁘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이번에 한번 변색 쉴드를 좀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근데 되게 좋네요. 변색 쉴드가. 알리산 치고도 조금 비싸잖아요. 변색 쉴드는. 일반 미러 쉴드 같은 경우에는 한 2만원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변색 쉴드 같은 경우는 한 5만원? 그 정도? 6만원? 뭐 그 정도 하거든요. 이게 조금 더 비쌉니다. 과연 그만큼 좋을까? 일단 밤에는 되게 좋았어요. 밤에 시야가 환해지니까 확실히 미러 쉴드보다 확실히 좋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도 해가 떴어요. 해가 뜨니까 눈이 안 보이네. 네, 눈이 안 보입니다. 오, 그러네. 변색이 되는구나, 되기는. 와, 완전히 안 보이네. 신기하다. <laughs> 알리 것들이 이제 자외선을 막아주질 못해가지고 빛을 좀 어느 정도 막아주니까 눈이 그거를 인식해서 동공 커졌는데 자외선은 제대로 막아주질 못하니까 그게 들어와서 눈에 더 안 좋다, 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. 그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정품보다 좋을 리는 없겠죠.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게 또 이렇게 우리가 바이크를 또 엄청나게 맨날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큰 문제는 없겠다 싶어서 샀는데 지금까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밤에 잘 보이니까 안전하고, 그리고 지금도 해가 뜨니까 싹 변해가지고 미러 쉴드만큼, 거기다 또 색상도 빨간색이에요. 그래서 헬멧이랑 바이크랑도 좀 잘 맞는 것 같고 여러모로 만족스럽게 쓰고 있다 그 말씀 좀 드리고, 그리고 저번에 영종도랑 청라 사이에 운염도라는 섬이 하나 있어요. 거기에 골프클럽도 생겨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번에 650R vs 8R 비교해서 말씀드린 그 영상도 그 운염도 가서 찍었는데, 이번에 지금 이 650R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을 좀 그쪽으로 가면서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뭐 외관부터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. 디자인. 개인적으로는 600RR 디자인이 되게 멋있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650R보다는 600RR 디자인이 조금 더 와이드하고 더 멋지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600RR로 갈까, 또 이제 본격적인 슈퍼스포츠이기도 하고 그 차량으로 갈까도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, 근데 또 650R 디자인이 좀 이상하냐? 아니죠. 되게 스포티하게 잘 꾸며놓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이거 이전 모델 있잖아요. 2023년식 그거의 데칼이 훨씬 멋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근데 보면 볼수록 그냥 이렇게 또 심플하게 꾸며진 2024년 이후에 나온 그 650R도 괜찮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일단 디자인은 뭐 합격. 네. 그리고 이제 뭐 속된 말로 드레스업 바를 잘 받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스티커 같은 거 붙이면 또 되게 잘 어울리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좋아서 100% 만족하고 타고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이 차를 보는 사람들도 뭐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좀 바이크 봐주시는 분들도 많고 멋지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성능, 최고 출력이 95마력, 그리고 최대 토크가 6.4 정도 될 거예요. 최대 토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2기통인 8R보다는 낮습니다. 그리고 나오는 시점도 좀 뒤쪽에 배치돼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좀 회전수를 쳐줘야 토크 그리고 출력 맛을 볼 수 있어요. 최고 출력 나오는 시점이 아마 많이 넘어야 될 거예요. 만 이상의 엔진 회전수에서 최고 출력을 쳐줍니다. 최고 출력 95마력이라는 게 나쁘지 않아요. 바이크에서 95마력이면은 상당한 수준인 겁니다. 물론 이제 슈퍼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다 120마력 뭐 이렇게 나오죠. 미들급 슈퍼스포츠 같은 경우에. 얘는 슈퍼스포츠까지는 아니니까, 그러니까 한 스포츠 tourer 정도 되는 거니까 95마력 정도면은 충분한 수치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. 뭐 출력이 부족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받지 못하고 있고요. 물론 뭐 리터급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슈퍼스포츠급 차량들과 함께 달리면은 조금 힘이 딸린다, 못 쫓아간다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건 걔네들이 빠른 거고, 이게 절대 느린 차는 아니죠. 그래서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뭐 불만족스러운 건 없습니다. 그리고 포지션은 방금 말씀드렸던 슈퍼스포츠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R차 그런 포지션은 아니고 GSX 8R보다는 조금 더 빡센 포지션, 쿼터급인 R3 뭐 얘네들보다는 조금 더 빡센 포지션이 조금 더 숙여요. 4RR? 4RR 정도? CF모토의 450SR? 그 정도 차들이 이 차랑 비슷한 포지션을 보여준다. 그래서 R차라기보다는 F차에 가깝고, 그렇다고 또 F차라고 보기에는 약간 좀 R차에 가까운. 그래서 요거를 싫어하는 분들은 애매한 포지션이라고 해서 싫어하시고, 좋아하시는 분들은 적당한 포지션이라고 해서 좋아하시고, 그러니까 장점이다 단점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 포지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는 좀 객관적인 어떤 제원에 가까운 부분들이니까 장점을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장점은 일단은 무난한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어느 정도 달릴 수도 있고 또 편안하게 갈 수도 있고 어디 하나 모난 부분 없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되게 많은 사람들의 그 만족감을 자아낼 수 있고, 그리고 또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입문용으로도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사실 8R도 편하지만 8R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토크가 좀 세기 때문에 그거를 좀 다룰 수 있는 스킬이 난 필요하다고 보거든요. 그 차가 뭐 어려운 차는 아닙니다. 8R이. 그래도 쉬운 차긴 한데도 그 토크가 좀 있다 보니까 아예 초보분들이 다루기에는 조금 어려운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오토바이 익숙해지고 스로틀 감에 좀 익숙해져야 조금 더 편안하게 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나름대로 고회전 차량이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는 좀 편하게 당길 수가 있어요. 그렇게 좀 부담스럽지 않은 초반 가속력이기 때문에 초보가 타더라도 금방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도 개인적으로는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거는 일반유 세팅이죠. 일반유. 저는 아예 살 때 고급유 넣지 말라고, 고급유 넣으면 오히려 바이크에 안 좋을 수 있다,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한 번도 고급유를 넣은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일반유 세팅이라는 거는 제가 보기엔 좀 큰 장점 같아요. 투어를 가다 보면은 이제 시골에 가보면 일반유만 파는 주유소들이 꽤 있어요. 고급유를 안 파는 주유소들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단체 라이딩을 가면은 분명히 고급유 차들이 끼기 때문에 저도 같이 고급유를 취급하는 주유소에 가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뭐 무조건 단체 라이딩을 하는 건 아니니까 혼자 투어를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혼자 투어 갈 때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일반유 넣어주면 된다. 그런 부분은 장점이죠. 그리고 또 장점이 사기통이라는 거. 지금 미들급에서 사기통이 참 없죠. 물론 뭐 슈퍼 스포츠 6R이나 600RR 이런 것들이 있지만 뭐 R6도 단종됐고, 그리고 지금 R750 같은 그 스즈키의 차들도 미들급 차들도 단종됐고, 그래서 없어요. 투어러 같은 경우는 또 없죠. 진짜 없죠. 미들급에서 선택지가 얘밖에 없죠. 그 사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다는 거, 사기통의 매력을 맛보기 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큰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연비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8R 쪽 연비가 좀 더 좋긴 하지만 일반유를 쓰면서도 연비가 그냥 미들급 치고 나쁘지 않다. 95마력 정도 되면 성능이 꽤 센 편인데 그래도 연비가 수긍할 만한 정도의 연비가 나온다. 대략 리터당 18, 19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또 열감 얘기하고 단점으로 넘어갈게요. 그냥 미들급이니까 열감이 있어요. 예, 따뜻한 편입니다. 예, 엔진 쪽에서 불어오는 그 열풍이 따뜻하게 다리를 따뜻하게 익혀줘요.
평상시에는 따뜻하다고 생각을 하다가도 한여름에 나가면은 뜨겁습니다. 후페그까지 좀 뜨거워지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다. 미들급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. 혼다 CBR650R이 그렇게 뜨겁다고 말씀드릴 만한 바이크는 아니지만 그래도 미들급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열감은 있습니다. 열감에 대해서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단점을 지금 얘기를 드려볼게요. 그럼 첫 번째 단점은 진동이죠. 진동. 6000rpm부터 느껴지는 이 진동은 조금 좀 신경 쓰이긴 해요. 그냥 세게 달리다 보면 그거에 집중하다 보면은 또 그렇게 큰 그건 아닌데, 평상시 일상주행을 하다 보면은 6000rpm 정도여서 뭔가 좀 봉인 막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그런 진동이 나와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워요. 또 개인적으로 보는 이 두 번째 단점은 무게입니다. 무게. 이게 차량 중량이 한 210kg 정도 되거든요. 한 200kg 정도만 되면 좋았을 텐데 210kg 정도? 그 정도? 그 정도라서 무게가 좀 있다는 거. 무게가 좀 나가면은 결국엔 다루기가 좀 힘들어지죠. 무게가 좀 안 나가야 휙 돌 텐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. 무게가 좀 무겁다는 거. 그리고 포지션은 단점으로도 뽑을 수 있어요. 좀 본격적인 어떤 스포츠 주행을 위한 자세를 취하기에 약간 좀 애매한 느낌이 든다. 그런 단점인데 개인적으로는 단점으로 안 봅니다. 저는 이것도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단점으로는 안 보는데 많은 분들이 단점으로 뽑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넣어봤고요. 잭궁 같은 거 잡는 게 좀 힘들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저도 잭궁의 위험을 한 두 번 정도 겪었는데 다행히 잭궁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이 정도에서 넘어가나 싶은 정도에서 지탱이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. 그때 최근에 넘어갈 때는 제가 그냥 있는 힘껏 점프를 뛰어가지고 잡았는데 그때는 정말 소리 지르면서 이앗 하면서 <laughs> 일으켜가지고 간신히 잭궁을 안 시켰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단점 같습니다. 전자장비 TCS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약간은 좀 빈약한 느낌이 있어요. 경쟁 모델 같은 경우에는 TCS가 세분화돼 가지고 조절을 하잖아요. 세분화해서 조절을 하니까 되게 좋죠. 그런 거. 한 1, 2, 3단계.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도 있고, 얘는 드라이브 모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드라이브 모드가 어딨나? <laughs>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그걸 본 적이 있는 것 같아. 근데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뭐 주행 질감이 그렇게 바뀐다고 하는 것 같지도 않고, 말씀드린 김에 이 계기판도 조금은 아쉬워요. 계기판에서 직관적으로 뭔가를 정보를 볼 수가 없어. 온도를 보려면 막 찾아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찾아 들어가기도 힘들고, 그래서 이 계기판은 좀 마음에 안 듭니다. 계기판에서 보여주는 뭐 정보 자체는 심플하게 보여주는데, 아니 수온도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오토바이 타면서 지금 몇 도인가 그런 것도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 거 안 나오고, 그리고 이제 복합 연비 같은 경우에도 또 찾아 들어가서 봐야 돼요. 그런 것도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근데 뭐 그런 걸 다 차치하고서라도 이 CBR650R이 왜 잘 팔리는지, 왜 사람들이 이걸 많이 사는지 타보면은 어느 정도 알 수 있겠더라고요. 무난하게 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약간 초보를 약간 벗어난 입문하고 1년 정도 이렇게 된 사람들이 타기에는 진짜 이만한 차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R3 탈 때는 되게 그 미들급 이상의 차들이 엄청 타고 싶었거든요. 빨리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 이게 한 5월인가 샀죠? 5월에 사가지고 지금 9월이잖아요. 4개월 정도 타고 있는데 CC를 높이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. 그만큼 현재는 아주 만족스럽게 타고 있고 기변병이라는 게 전혀 안 와요. 주변에 뭐 R1000R, 뭐 그 S1000RR 이런 차들, 하야부사 이런 차들 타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예, 그런 분들도 계신데 그걸 보면서 저 차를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전혀 <laughs> 전혀 들지 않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되게 오랫동안 기변병 없이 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제가 좀 나이가 좀 더 젊고 그랬으면은 네, 그런 거를 갖고 싶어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제가 나이가 그렇게 적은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이상의 그 바이크를 내가 잘 다룰 수 있을까? 좀 의문이 있는 거죠. 저한테는 좀 과한 차들이 될 것 같아서 별로 그렇게 욕심이 안 생기더라고요. 그만큼 이 차량이 뭐 충분한 만족감을 주고 있다, 그런 거죠. 좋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 <laughs> 간단하게 운연도 돌면서 CBR650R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럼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하겠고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 안녕.